안녕하세요. 오늘은 왜 법원에 가서 끊임없이 입찰을 해야 되며 저희가 특수물건을 배우지도 않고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 기회를 놓친 사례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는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특수물건 같은 거 배울 필요 없고 학원 같은 거 다닐 필요도 없고 그냥 법원에 끊임없이 입찰해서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경매는 흐르는 물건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몇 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의 말씀을 계속 드려왔는데요. 제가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이 물건을 구독자님께 소개드리려고 했는데요. 그 사이에 매각된 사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992 아파트이고요. 매각 기일은 25년 3월 30일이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에 소재한 죽전 GS자이 아파트이고요. 죽전동에 무려 토지 면적이 35.8평, 건물은 59.6평이나 되어서 감정가가 6억 8,200으로 평가되었는데 최저가가 무려 반값이나 유찰이 되어서 3억 3,400만원에 진행하였습니다. 경매 대상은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으로 하여 죽전동에 이 우량한 아파트를 무려 3억 4,400만원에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보시면 매각 같은 경우 25년 3월 31일 날 5억 5,600만원에 82% 감정가로 누군가 낙찰을 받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물건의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6억 8천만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KB시세에서 하위 평균가도 6억 7천만원으로 보여져서 최종 시세는 6억 8천만원 정도의 시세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전에 5억 5,600만원으로 이 물건을 취득한 사람은 최소 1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남겼는데요. 그런데 사실 시세차익 2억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매각 일정에 25년 2월 26일에 4억 7천만 원으로 경매가 진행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입찰하지 않아서 유찰이 되었었죠. 그러고 나서 25년 3월 31일 날 5억 5,600만 원으로 누군가 낙찰을 받은 건데요. 이 낙찰받은 사람이 1회 유찰되었을 이 당시 4억 7천만 원으로 낙찰받았다고 하면 어땠을까요? 현재 시세는 6억 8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을 아무도 이때 입찰하지 않아서 4억 7천만 원으로 입찰할 기회를 놓쳤는데요. 만약에 25년 2월 26일 날 1회 유찰되었을 이 당시에 4억 7천만 원으로 입찰가를 작성하여 법원에 제출하였다면 최소 2억 원의 시세 차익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무런 문제도 없는 이 물건을 단독으로 경쟁 없이 낙찰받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감정평가 현황도 봐보겠습니다. 대지권은 4억, 건물은 2억 7,200만 원으로 평가가 되었으며 아파트 동수는 6동에 세대수는 109세대에 시행사는 무려 GS건설의 1군 건설사이죠. 사용 승인일은 98년 11월 28일로 나쁘지 않은 건물 외관 컨디션을 지녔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를 보시면 24년 12월 7일에 전세로, 매매가 아닌 전세로 3층에 대하여 같은 면적의 6억 보증금으로 누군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사실도 알 수 있는데요. 아까 1회 유찰되었을 4.7억에 낙찰을 하게 되면은 무려 1.3억이나 풀피 투자가 가능한 것이죠. 내 돈 하나도 들이지 않고 1억 3천을 받으면서 이 물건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유치권이나 법정지상권 이런 것들을 배워가지고 소송을 통하여 몇 년을 싸워서 이길 수도 있는지 질 수도 있는지 그런 싸움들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경매 물건은 무조건 흐르는 물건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물건을 안전하고 싸게 낙찰을 받아서 100% 수익할 수 있는 모델로 선정하셔도 충분히 성공하는 투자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권리분석 봐보겠습니다. 임차인 같은 경우에 진모씨가 있는데 21년 5월 24일 날 전입을 하였습니다. 아래 보니까 21년 3월 21일에 근저당권 MCI 대부가 설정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어 임차인의 전입일자보다 빠르고, 따라서 임차인은 말소기준권리보다 전입일자가 늦으므로 대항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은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없어 신경 쓰지 않으셔도 상관없고요. 등기부등본 내용도 봐보겠습니다. 소유권은 경매가 끝나면 소유권을 빼앗기기 때문에 소멸하고, 경매 등기는 경매가 끝나면 당연히 경매가 끝났으니까 경매 등기도 사라집니다. 근저당권과 압류 같은 경우 민사집행법 91조에 의해서 소멸합니다. 따라서 현재 보고 계시는 등기부등본도 낙찰되게 되면 모두 소멸하니 아무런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집합건물에서는 대지권이 잘 등기되어 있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현재 저희 물건 소재지 아파트에서는 대지권의 표시로 118.62 대지권이 전부 잘 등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아파트 가지고 오면은 대지권까지 적법하게 잘 취득할 수 있다는 뜻이죠. 등기부등본 요약본을 봐보겠습니다. 소유 지분 현황에서 갑구에서 단독 소유로 되어 있으며 아까 보셨던 임의경매 결정, 경매등기, 압류등기는 모두 소멸하는 등기로 낙찰자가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등기부등본 밑에 페이지도 봐보겠습니다. 근저당권, 근저당권, 근질권 모두 소멸하는 권리들입니다. 이를 통해 등기부등본을 통하여서 모두 소멸하는 권리임을 공식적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이후 내용들은 이미 낙찰이 끝난 물건이므로 생략하겠습니다. 권리와 서류 분석 결과 인수하는 권리 하나 없이 소유권을 100% 취득하는 깔끔한 물건이었습니다. 저희가 경매를 하는 이유는 시세보다 싸게 사서 이득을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도권만 해도 경매뿐만 아니라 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급매도 있고 공매도 있고 신탁공매도 있고요. 이런 물건을 경쟁 없이 학원 없이 특수물건 안 하고도 몇억 차익이 가능한 물건들이 많습니다. 만약 돈이 많으시거나 경매 지식이 목적이라고 하시면 학원이 필요하지만요. 나는 그런 목적이 아니다. 단지 부동산 경매 초보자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냥 경매를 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한다면요. 시세차익 2억 이상 낼 수 있는 죽전동 아파트 같은 물건들을 제가 계속 올릴 테니까 구독해 두시면 반드시 도움 되실 것입니다. 오늘은 경쟁 없이 그리고 특별한 기술 없이도 성실함 하나만으로 시세차익 2억 이상 낼 수 있는 물건을 가지고 왔었는데요. 무려 단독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모두에게 이런 기회가 열려 있으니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저랑 함께 하시면 큰 도움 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